네, 다시 여기는 정읍 국민체육센터 경기장입니다. 1대0으로 초상동이 앞선 채 전반전 마무리했고, 이제 후반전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평의 선수 배치고요. 초상동의 선수 배치입니다. 후반전 25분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반전은 초상동 볼로 출발하겠습니다. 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후반전 초상동 볼로 이어졌습니다. 전체 빌드업 이어지고 있는 초상동입니다. 자, 반대쪽 가운데 패스로 주는 과정에서 앞으로 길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자, 이평의 공격 센터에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넘어졌는데요. 자, 저 위치에서 프리킥 이어가고 있는 이평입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자, 상당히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배승열하고 이제 장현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배승열이냐 장현민이냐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자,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벽을 좀 싸고 있고 1분 30초에 프리킥. 자, 배승열 선수가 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배승열! 배승열! 아, 살짝 벗어납니다.
승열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골킥. 패스. 자, 천천히 한번 경계선 그리고 있는 초상동. 자, 사이드 패스 전달해주는 과정에서 자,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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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자, 달려갑니다. 더 달려갑니다. 쭉쭉 갑니다. 자, 그리고 왼쪽. 자, 여기서 크로스. 자, 여기서 긁어내고 있는 이평 그대로 걷어내면서 스로잉 공격 이어가 있습니다. 먼저 쭉, 네. 여기서 다시 한번 공격. 하지만 이평이 볼 따냅니다. 이동선 선수가 앞으로 길게 걷어냈고 다시 한번 초상동 공격. 다시 한번 이평 쪽으로 갑니다. 앞으로 길게 한번 받아줬고, 자, 여기서 헤더. 네, 지금은 예. 파울 선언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장유민 선수가 예, 얼굴 부위를 예, 맞고 예, 상태에서 자, 앞으로 길게 프리킥, 자, 헤더. 자, 초상동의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패스, 로비 패스 이어쳤고 패스 기가 막히게 패스 잘 줬습니다. 오른쪽에서 오른쪽, 자, 여기서 그대로 골라인 아웃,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아, 기가 막힌 인사이드 패스 잘 줬는데요. 자, 다시 한번 골킥 선언되겠습니다.
한 명 중에 한다고! 키가 없잖아, 저기. 키가 없어, 키가 안 나와.
자, 이동선 앞으로 길게 좀 과정에서 스로잉 공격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스로잉. 자, 길게 바로 주면서 천천히 템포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패스로. 자, 파울. 자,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평의 프리킥. 앞으로 길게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해도, 자, 넘어졌는데요. 그대로 경기 재개.
네, 준비. 반대쪽 패스미. 파울선은 선수 한 명 쓰러져 있는데요. 자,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평의 선수 교체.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패스. 자, 김태평 뒤로. 이거 받고, 자, 헤더. 자, 여기서 반대쪽 넘어졌는데, 자, 저 위치에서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저 위치에서 프리킥. 자, 지금은 좀 지연이 되고 있고요. 쉽게 일어나지 못하는데 일어나는군요. 자, 저 위치 프리킥 초상동입니다. 낮게 크로스. 자, 그리고 오다차타. 자, 오버헤드킥 한번 보여줬는데요. 빗나갑니다. 자, 그리고 바로 슈팅으로. 자, 여기서 골킥 이어가 있습니다. 자, 골킥. 지금 그래도 자, 배성열 쪽으로 합니다. 배승열 선수입니다. 배승열. 자, 배승열. 자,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보여줄까요? 자, 그리고 이평 공격, 그리고 오른발 벗어납니다. 오른발 슈팅 때려줬습니다. 오른발 슈팅 떨어졌던 이진철 선수입니다. 코너킥 이어가겠습니다. 코너킥 이어가고 있는 이평. 7분 40초에 나옵니다. 코너킥 길게 나갑니다. 또, 네, 여기서 걷어냅니다. 달려가면서 앞으로 길게. 자, 조상동 공격. 자, 수비 두 명이 싸우고 있고, 자, 바로 길게 패스로. 여기 패스하지만 끊어냅니다.
자, 이평이 공격. 자, 오른쪽 배승열 걸쳐서, 자, 정윤섭, 자, 정윤섭 달려요. 자, 달려갑니다. 자, 달려가면서, 자, 천천히 경계선 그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대로, 자, 패스와 안드레 파울. 정윤섭 선수의 돌파. 이렇게 하고, 자, 앞으로 짧게 패스, 하지만 끊어냅니다. 다시 한번 공격할 듯 하다가 꺼내고 있습니다. 자, 초상동 공격. 자, 왼쪽으로, 왼쪽 반대각 주면서 왼쪽에서 한번, 자, 줍줍줍. 자, 그리고 2명 에워쌌고, 자, 2명 제쳐냅니다. 자, 그리고 찬스 골키퍼 슈퍼 세이브. 그리고 코너킥 이어가고 있는 초상동입니다. 9분 18초에 나옵니다. 자, 코너킥 초상동. 초상동의 코너킥 낮게 올라갑니다. 헤더. 자, 앞으로 길게 바로 슈팅 벗어나면서 골킥 이어갔습니다. 자, 이평 공격. 반대쪽 패스 주면서, 자, 이동선 선수입니다. 이동선. 자, 앞으로 길게 패스로 꺼내냈고, 다시 한번 공격 초상동. 자, 김태평. 배성준 선수가, 자, 긁어냈고, 자, 반대쪽, 아, 최영준 선수에게 봤는데요. 자, 그리고 한번 잡고, 아하, 정윤서 선수가 넘어지면서 다시 한번 최영준 슈팅! 최영준 선수 좋습니다. 슈팅! 됩니다. 자, 10분 50초. 자, 이제 14분가량 시간 남겨두고 있는 양팀 4강전 매치업입니다. 그대로 파울, 프리킥 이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예, 말쪽 보여잡고 있습니다. 고경훈 선수인데요. 네, 일어나는군요. 자, 프리킥 하겠습니다. 뒤로. 자, 천천히 한번 경계선 그리고 있습니다. 자, 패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김성준. 네, 그리고 오른쪽 패스. 자, 공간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그대로. 자, 올릴 때 말듯 하다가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자, 패스로. 자, 다시 한번 볼 살아있어요. 자, 그리고 가운데. 그리고 왼발. 자, 잘못 걸리네요. 자, 이평의 역습 갈 듯 하다가 다시 한번. 초당동. 자, 공격할 듯. 자, 여기서 넘어졌는데요. 파울 선언되고 있습니다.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조상동 프리킥. 자, 앞으로 길게 볼에 섞고 헤더. 자, 길게 최영준 선수에게 봅니다. 자, 달려요. 1대1 쳤어요. 1대1. 자, 최영준, 최영준, 침착하게, 침착하게, 골! 최영준! 득점까지 받았습니다. 1대1 게임 세트! 게임 세트! 13번 16초에 집어넣었습니다. 최영준! 게임 세트! 다시 시작합니다. 세리머니를 안 하는군요. 네. 최영준 선수의 득점입니다. 다시 시작. 1대1 게임 세트입니다. 자, 조상동 공격. 최영준 선수가 피닉스 FC에서 뛰면서 지금까지 이평면에서 소속 뛰고 있습니다. 득점 만들어냈고요. 13분경에 득점 만들어냅니다. 그대로 스로잉 공격 이어가겠습니다. 시즌 첫 골이에요, 최영준 선수. 예. 계속해서 이제 16강, 8강에서 이제, 예, 교체 출전하더니, 아, 그리고 슈팅! 자, 낮게, 예, 낮았군요. 김정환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평 달려요. 자, 또다시 최영준에게. 최영준, 자, 달려갑니다. 달려가요. 몸싸움. 그리고 슛! 골! 파울이에요. 파울입니다. 골치됩니다. 아, 지금 약간 몸싸움이기 때문에 예, 좀 애매하긴 했었습니다. 네, 파울싸움 맞아요, 근데. 예. 자, 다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몸싸움이 좀 약간 좀 정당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예, 바람이었기도 했는데, 예, 파울성은 좀 맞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헤더. 자, 게임 one set이 됐고요. 자, 빨라요, 빨라요. 자, 한번 쳐쳐놓고. 자, 그리고 파울 선언. 정위치에서 프리킥이 이어가 있습니다. 자, 이충훈 선수가 파울 얻어냅니다. 자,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아, 지금 최영준 선수가 지금 한 골, 두 골째 지금 도둑 맞아가지고, 한 골, 도둑 맞아가지고, 지금 아쉬움을 삼키고 있는 최영준 선수입니다. 자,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조상도. 자, 선흥국 선수인 것 같습니다. 슈팅! 골키퍼! 안전하게, 침착하게 잡아냅니다. 침착성이 있군요. 앞으로 길게. 자, 달려가고, 자, 그대로 터치아웃. 자, 스로인 공격가 있습니다. 조상도. 이제 시간이 이제 16분 35초. 아직까지는 시간 좀 남아있습니다. 자, 앞에 길게 그대로 파울 선언 공격권 넘어갑니다. 자, 공격권이 이평 쪽으로 넘어가면서 이평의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평의 프리킥. 자, 앞으로 길게. 자, 갑자기 잡아넣고. 자, 반대쪽. 자, 반대각. 패스 잘 줬고요. 자, 그리고 원쪽에서 그대로 프리킥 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뛰어.
자, 쏘리.
못 떨어지마, 못 떨어지마, 빨리 마, 빨리 마, 그렇지, 빨리 마, 그렇지.
자, 이동선. 그리고 다시 한번 김태평이 패스로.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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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계속해서 한번 돌려보고 앞으로 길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길게 걷어내면서 자, 최영민 선수요. 자, 나갔어요. 나갔어요. 지금 나갔어요. 예. 나갔습니다. 아쉬움 삼키면 안 돼요. 나갔어요. 이미 나갔어요. 예, 볼이.
해봐, 해봐.
자, 왼쪽으로 앞으로 길게. 자, 헤더. 자, 핸들. 자, 이평의 프리킥. 자, 뒤에서 잘한 짓이. 아, 뒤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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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평도 지금 동점을 넣었기 때문에, 예, 천천히 해도 됩니다. 예. 신호흡 한번 하면서 빠르게 할 필요 없거든요, 지금. 예. 지금 다 경고도 안 받았기 때문에. 예. 자, 그렇게 걷어내면서, 스로인 공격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평의 스로인. 자, 이제 18번. 거의 반절. 반절에 반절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 끝나면 이제 승부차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경고가 한 개도 없기 때문에. 자, 스로인 공격 이어가겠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파울 아니고요. 그대로 스로인 공격 이어가겠습니다. 자, 파울이군요. 네. 자, 프리킥 이어가겠습니다. 자, 앞으로 길게. 자, 헤더. 자, 반대가 가면서, 자, 우측으로 패스. 하지만 잘라냅니다. 자, 배승열 선수입니다. 배승열. 자, 그리고 최영준 선수에게. 자, 패스. 자, 여기서 패스 살렸는데요. 그대로 골키퍼 조정호 선수가 걷어냅니다. 자, 스로인 공격. 자, 오늘 조정호 선수가 책임감 있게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경기 전에 조정호 선수를 좀 만나봤는데요. 예, 컨디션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예. 조정호 선수가 이제 우승을, 예, 목표로 골키퍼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예. 조정호 선수의 지금까지 1실점, 예, 과연 결승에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가 큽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뿌려주면서 톡톡 치고 들어갑니다. 자, 사이드 패스. 자, 여기서 넘어졌는데요. 자, 지금은, 예. 자, 좀 끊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반대쪽. 자, 보면서, 자, 지금은 좀, 예, 끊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허리 쪽인가요? 예, 좀 같이 부딪히면서 넘어지긴 했는데, 아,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다행히 일어나면서, 자, 부상 당하면 안 됩니다. 지금 다음 경기도, 예, 뛰어야 하기 때문에, 승리팀은 뛰어야 되기 때문에요. 예. 자, 길게. 자, 최영준 선수예요. 최영준. 자, 최영준. 자, 최영준 달려갑니다. 최영준. 자, 길게. 자, 그리고 하면서, 자, 수비 두 명인데요. 자, 최영준. 자, 그리고 크로스. 지금 같은 피닉스 FC끼리 한번 조합을 한번 해봤는데요. 아쉽습니다. 최영준하고 배승열. 배승열하고 최영준. 같은 피닉스 FC끼리 패스를 한번 논의를 해봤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초상동의 역습. 자, 공격 이어갑니다만, 자, 여기서 끊어냅니다. 자, 이평 몸싸움 탄탄해요. 자, 앞으로 길게 걷어내면서 그대로 파울 없이 가고요. 자, 여기서 정윤섭 선수입니다. 정윤섭, 정윤섭. 자, 여기서, 자, 그대로 꺼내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파울 선언. 볼게요. 자, 지금은, 예, 항의가 여기까지 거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핸들링이 핸들링 하지 않았냐, 예, 라는 항의도 있었고요. 이평 쪽 벤치인 것 같아요. 예. 자, 반대쪽.
경훈이, 경훈이.
자, 이태평. 패스로. 자, 여기서 잘라냅니다. 자, 최영준 선수에게 봤어요. 최영준. 자, 천천히 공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영준. 자, 그리고 크로스. 자, 하지만 맞고 다시 한번. 자, 공간. 자, 배승열 선수입니다. 자, 배승열 볼 잡고. 자, 뒤로 패스. 자, 전개해줬고. 가운데로. 자, 가운데. 자, 가운데 한번 쳤고. 자, 가운데. 가운데. 자, 오른쪽에서, 자, 파울이에요. 볼게요. 자, 여기 걷어냅니다.
자, 앞으로 길게 뿌려줬고, 자, 최영준 선수입니다. 최영준. 자, 볼 잡고, 자, 여기서, 자, 패스로 배승열에게, 자, 배승열, 배승열! 아, 약해요. 슈팅! 자, 이제 1분여 남지 않았습니다. 과연 극장골이 어디가 나오게 될까요? 아하, 패스미스 나오면 안 되는데요. 중요한 상황에서. 자, 이제 20초 정규시간. 자, 과연 추가 시간이 몇 번이 주어지게 될지. 자, 골! 최영준! 극장골 만들어내고 있는 최영준 선수입니다. 스코어 2대1 역전 거두고 있는 이평면입니다. 그리고 추가 시간 2분. 아, 지금 초상도 불 때까지 해야 돼요, 지금. 지금 심판한테 너무 말렸어요, 지금. 불 때까지 해줘야 되는데, 심판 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2대1로 역전하고 있는 이평입니다. 오늘 최영준 선수 특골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자, 조상동 공격. 추가 시간 2분 주어졌고요. 자, 1분 30초 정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끊어냅니다. 자, 조상동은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핸들이 파울. 배승열 선수의 핸들 파울이었습니다. 자, 1분 남았습니다. 자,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요. 자, 빨리 해야 돼요, 빨리. 네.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빨리 움직여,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조대 오재철. 자, 마지막 끊어냈고, 자, 이평, 자, 최영준, 최영준, 해트트릭 도전, 해트트릭 도전, 최영준, 최영준! 골! 최영준! 해트트릭 기록하고 있는 최영준 선수입니다. 스코어 3대 게임셋! 득점! 최영준입니다. 곧바이 득점! 스코어 3대1!
정동 선수분들 서둘러 주세요.
이게 바로 최영준! 오늘 최영준의 날입니다. 자, 27번 했고요. 추가 시간 2번 모두 지나갔습니다. 자, 뒤로.
사이드 패스. 거의 이제 마지막 공격 될 것 같는 초산동입니다. 반대쪽, 자, 한번 제쳐놓고 그대로 골킥. 이렇게 이평이 역전 승리를 거두면서 최영준 선수의 해트트릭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에 4강 두 번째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읍 구민체육센터 경기장입니다.